조금만 앞으로 갈게요. 넓게 갈게요. 조금만 넓게. 저희 앞에 길만 한 번만 타주세요. 길 한 번만 타주세요. 길 한 번만. 길 한 번만 탈게요. 길. 길 한 번만 탈게요. 길 한 번만 탈게요. 우리 길 한 번만 탈게요.
앞에 막지 마세요.
길 한 번만.
네, 앞에는 막지 마세요.
우리 조금만 넓게 갈게요. 조금만 넓게. 뒤에 밀지 마시고. 뒤에 밀지 말고 조금만 넓게 할게요. 조금만 넓게. 조금만 넓게 할게요. 조금만 빨리 갈게요. 조금만 빨리. 제 왼쪽으로 할게요. 왼쪽으로.
왼쪽으로 갑니다.
왼쪽으로 가겠습니다. 저희 먼저 나갈게요. 저희 먼저 나갈게요.
저희 먼저 들어갈게요.
저희 먼저 나갈게요.
자, 먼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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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요. 나갈게요. 나갈게요.
앞으로 조금만 갈게요. 조금만.
자, 앞에 나오세요.
앞에 조금만 넓게 갈게요. 저희 뒤에 조심하세요. 뒤에.
누나 축하해요.
뒤에 조심하세요. 조금만 넓게 갈게요. 조금만 넓게. 조금만 넓게 갈게요. 조금만 넓게. 저희 앞으로 조금만 더 갈게요. 앞으로 조금만 더. 앞으로 조금만 더 갈게요.
앞에 길만 열어주세요. 이 앞에 길만 갈게요.
저희 건너가겠습니다.
갈게요.
건너가겠습니다. 건너가겠습니다.
갈게요. 앞에 길만 마세요.
저희 밀지 말고 조금만 뒤에 가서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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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넓게 갈게요.
있어요.
조금만 넓게.
자, 뒤에
여기 조금만 넓게 갈게요. 조금만 넓게.
저희 앞에만 막지 마세요.
앞에 좀만 넓게 갈게요.
앞에만.
아, 옆으로 갈게요. 옆으로. 나 들어오지 마시고.
자, 앞에만 막지 마세요.
들어오지 말고 좀만 넓게 갈게요. 조금만 넓게 갈게요. 우리 앞에 조금만 넓게 갈게요. 조금만 넓게.
왼쪽으로, 왼쪽으로 갑니다.
저희 왼쪽으로 갈 거예요. 왼쪽으로.
자, 왼쪽으로 갑니다. 나올게요. 저희 오른 나오세요.
저희 왼쪽으로 갈게요. 왼쪽으로.
나오세요. 나와주세요.
왼쪽으로 갈게요. 자, 그만할게요. 이제 여기까지만 할게요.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할게요.
나오세요, 이제.
여기까지만 할게요. 이제. 그만하겠습니다. 나올게요. 좀만 나올게요. 좀만 나올게요.
언니.
나오세요. 나오세요.
지은아. 언니 안녕. 하트 대박 축하해요.